안녕하세요. 제 잠만 나올 건데요. 오늘은 우리 슈가글라이더 해바라기씨랑 그리고 쇠수세미가 다 닳아져가지고 그것도 하나 사야 되고 일반 수세미도 오래돼갖고 바꿔야 돼요. 그래서 다이소 들려서 수세미 두 가지랑 그리고 해바라기 씨를 다이소에서 파는지 모르겠지만 가봐야겠어요. 여기 성남은 날씨가 좀 꿀꿀해요. 비는 안 오는데 그래도 이제 비가 많이 오는 게 좋죠. 아무래도 농사하시는 분들 힘드니까. 아마 오늘이나 내일쯤에 메모리가 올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이렇게 걱정 안 하고 영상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직 편집하는 거 이렇게 제대로 연습을 안 해봐가지고 아직 습득을 못했거든요. 근데 이제 편집하는 것도 배워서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.
빨대만 4개 챙겨주세요.
그리고 누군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구독자분이 생기셔가지고 한 분이 생기셨어요. 그래서 너무 감사드려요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열심히 하라고 이렇게 응원해 주는 것 같아서 힘이 좀 나네요. 병원 치료받고 허리를 풀려니까 통증이 너무 와서 맥이 빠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커피 마시러 왔어요. 라이트가 안 나오나? 라이트.
이게 핸드폰이 제 건데도 뭐라고 해야 되나? 사용법을 잘 몰라서 여기 홀이 어둡거든요? 근데 라이트를 이렇게 밝게 하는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그것도 물어봐야겠어요. 영상 찍을 때 라이트 켜게 하는 방법을. 기계치다 보니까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. 자, 여기에는 타이거 그림만 그려졌는데 글씨는 없거든요. 돌려볼까요? 예, 여기 있어요. 돌려볼까요? 짜잔. 호랑이 기운이 솟아나요라고 써있거든요. 제가 선글라스를 껴서 뜨거워. 왜 어두운가 싶었더니 선글라스 때문에 그렇구나. 그래도 영상 찍을 때 라이트 켜는 방법을 모르니까 답답해요. 그거 배워야겠어, 오늘. 할 게 많네. 사람들이 좀 있으니까 일단 여기까지 제가 영상을 찍을게요. 영상 보시고 구독이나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또 봐요. 좀 더 찍다가 끊을까? 예, 5분 됐어요. 길순 포동TV 뿅. 예.